이안이는요, 이 시계가 너무 신기한가 봐요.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제가 아무것도 안 해주거든요. 이렇게 시계만 뚫어져라 봐요. 이안아, 시계가 그렇게 좋아? 재밌어? 어? 이렇게 뚫어져라 계속 봐요. 보통은 장난감 조금만 가지고 놀다가 지루해 하거든요. 이거는 응, 집중해서 이렇게 혼자 중얼거리면서 너무 열심히 봐요. 이안아, 왜? Time is gold. 시계가, 시간이 되게 중요해서 시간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걸 보면서 무슨 계획을 세우는 거야? 인생 계획 세우는 거예요? 아, 우리 이안이는요, 시계를 보면서 인생 계획을 세우고 있대요. 아, 오늘 어떤 스케줄대로 뭘 할 거고, 하루의 일과, 어, 인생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거야? 참, 대단해요. 대견해요. 우리 아들은 시간 관리를 엄청 잘할 것 같아요. 에이구, 잘 웃어. 아, 시계를 잘 보는 백 일도 안 된 아가였습니다. 대단해요. 어, 어, 어. 아이고, 기특해요. 우리 시간 관리 잘해서 생활에 가자, 이안아. 맞아, 시간 관리가 정말 정말 중요해, 이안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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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알았어, 알았어. 엄마랑 타임테이블 해가지고 시간 관리 잘해서 하루하루를 뜻깊게 보내자. 음.